들어줄 수 있냐?
Thank you. And can we, in our room have a converter?
Yeah, there is. It's on the table.
Thank you. And can we get into the pool now?
We're going to close about 10 o'clock.
Okay, thank you.
The room is that way.
Okay. 어. Level 5.
네, 여기 가방 여기 올 줄 알았어. 놀지도 못하게.
헤헤. 5층.
저쪽으로 바라보고 이쪽 봐야 되는데.
응. 맞아.
오, 시원해.
오! 나쁘지 않아. 오, 괜찮네. 좋다.
밥 먹는 데라. 어우, 맛있다.
응.
어우, 여기 들러가도 될 것 같은데. 별기 다 있네. 저쪽으로 나오면 바다랑 연결되어 있을 것 같은데.
있어, 있어. 어, 야옹이다.
어디?
어. 왜 그래? 왜 이렇게 울어?
여기도 풀이네?
응, 그런 것도 있어.
어? 여유가 따로 없구나. 그러니까 밤에 나오는 거야. 낮에는 더워서 못 있지, 여기에.
응.
있겠니?
어딨어? 여기도 4시부터 열어. 아.
아,
약간 땄던 머리라서
그래서 아픈가?
구겨져 있어서.
아, 구겨졌어?
이쪽에 사시고 바다가 보여, 끝에기.
아, 그래?
그래서 나 지금 보고서 아, 저기 호수인가?
응.
그래.
바다지.
바다네. 이거 다 activity 다니는 차들이야.
그러게, 우린 안 가요.
이게 어제 그 차들이네.
그러게, 그러게. 그렇네. 9530. 어디 앉아 먹을까?
여기 없어요.
밖에 앉아도 되고.
밖에 너무 뜨겁지 않을까?
그런가? 요 앉을까?
벌써 덥던데.
요? 요 앉을까?
여기?
어.
여기 앉아. 넓은데.
응? 얘가 그 압출기 짜는 거 있지. 그 뭐라 해야 될까? 커피 하면 탕탕탕 해가지고 그것처럼 구멍을 얘가 뻥 내.
응.
다 전체적으로 벌집 모양으로. 우유도 넣어? 아침엔 연어.
오, 치즈.
오, 치즈. 치즈 많다. 살라미도 있다. 올리브.
네, 김밥 있어, 저희는.
괜찮아.
안 먹어?
응. 이건 다 뭔가? 죽. 얘도 죽. 너는? 어. 너는? 응, 네, 이거 좋아. 이거 좋아해.
뭘? 이거 먹고 샐러드 또 먹어야 되겠다. 올리브 한 개만 줘.
너도?
응, 한 개만 줘. 응, 엑스트라 이거.
소스? 어.
응, 엄청 많잖아.
분위기 있게 해놨네?
우와, 이 gluten free
또 먹어야 돼? 그거 먹자, 야.
잼이다. 엄마, 이 카야.
아, 좋아.
다 카야 잼인가?
어, 카야잼이야?
아닌 것 같아. 다 달라.
카야잼을 줄 리가 없어. 여기도 뭐 잼 많아. 그렇지.
라즈베리. 이거는 살구.
아, 거기서 고르는 거야?
이거는 무슨 오렌지.
아이씨, 찾아. 잘해.
<laughs> 버터나 먹자.
여기 있다, 땅콩. 이거 아니야? 버터.
Peanut butter. 엄마 좋아하는 거다.
응.
<laughs> 엄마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응.
이거.
이거 아니야, 가야?
코코넛 잼. 무슨 이건 마스카포네 치즈. 엄마 오믈렛도 해주나 봐.
잘해놨네. 어, 오믈렛 먹자.
먹을래 지금?
어, 오히려 지금 먹을 거야.
완탕 noodle soup. 팬케이크 와플.
응, 팬케이크 필요 없고.
이거 줘?
아, 나는 오믈렛.
Can we get one omelette, please?
Okay, you come back later. How many you want?
이런 거. 뭐.
How many you want?
Two. Yeah.
Okay, you come back later.
오, 코코팝스. 다 있네. 좋다. 이건 뭘까? 초콜릿인가? 잼인가?
분위기 하나 보냈는데 경치 끝내준다. 응.
진짜 끝내준다. 아, 저러냐.
응?
아, 저러냐. 너무 좋아.
좋다. 좋다. 그 이왕이면 view를 바라보고 먹어야지.
<laughs> 할아버지인 줄. 어때? 엄마 거 방금 만들었어.
이렇게 오랫동안 만들어?
그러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주스 갖고 와야지. <laughs> 좋아? <laughs>
아지.
아, 그래?
형 신발 씨, 저 내려가면 어떡해. 그거 봐, 저 신발 걷지도 못하면서.
<laughs> 파리!
야, 발이 나가. 그거 못 나와.
<laughs> 파리! <laughs>
그래.
간다.
여기까지 와도 얕아. 그러니까 저 위에서부터 서서 와야 돼. 얼마까지 들어가라 걸어가봐 일단.
좋다. 좋다. 재밌다.
야, 구명조끼 하나 더 빌려야지. 야, 여기 다 어디야?
어?
우후, 좋다. 낙원이 따로 없구나.
낙원이 따로 없구만.
여기가 낙원이구나.
<laughs>
그지?
응, 아이고 좋다.
이 머리.
아유, 하늘도 예쁘다.
아유, 어떡해. 그러네.
하늘도 너무 예쁘다. 아이고 좋다.
끝내주지?
끝내준다. 비행기 간다.
올라가는 거 끝내주잖아. 완전 이런 낭만이 어딨냐.
이야. 엄마 발 보인다. <laughs>
야, 소연아, 이제 멈추지. 바닥이 약해.
어.